여름을 좋아해서 여름을 닮아가는 초록빛 친구야. 멀리 떠나지 않고서도 삶을 즐기는 법을 너는 알고 있구나. 너의 싱싱한 기쁨으로 나를 더욱 살고 싶게 만드는 그윽한 눈빛의 고마운 친구야. 안녕하세요. 티포레스트입니다. 오늘따라 나뭇잎들은 유난히 투명한 녹색이고 공기는 상쾌해서 이해인 수녀님의 여름 편지가 떠올랐어요. 그리고 너의 싱싱한 기쁨으로 나를 더욱 살고 싶게 만드는 이라는 구절에서 그런 친구가 있다는 게 참 감사하다고 생각했어요. 사람 친구도 있지만 차 친구도 있으니까 마셨을 때 싱그럽고 청량해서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싱싱한 기쁨이 느껴지는 차를 생각해 보았어요. 그 차는 여름을 닮아가는 초록빛의 맛을 보여주는 차. 멀리 떠나지 않고도 지금 이 순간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차. 그러면서도 그윽한 맛을 내어주는 차. 약간의 쌉쌀함이 살짝 돌았다가 이내 단맛으로 바뀌는 2007년 운남 칠자 공작병이에요. 큰 잎을 사용해서 쌉쌀하고 청량한 맛이 있으면서도 엄청 뜨겁지는 않은 적당한 열감과 마시면 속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여름 편지에 함께 동봉해 보내면 좋겠다는 생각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2004년 운남성의 맹해지구 차옆으로 2007년에 곤명차창에서 만들어진 보이 생차인데요. 산괴하는 소리가 남달라요. 찻잎의 크기와 발효 횟수에 따라 소리가 조금씩 다른데요. 발효가 얼마 안 된 보이차는 약간 습기 있는 마른 잎 소리가 나고 15년에서 20년 정도 된 보이차 중에서 기납이 강한 차들은 쩍 하고 수박 갈라지는 소리가 나고요. 잎이 커서 빠르게 발효된 보이차들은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내며 쪼개지거든요. 이 차에는 잎과 오대라고 하는 줄기 부분까지 들어있어서 가장자리가 좀 빨리 익어 부풀었어요. 부러뜨리지 않으려고 차칼을 이용해 포를 뜨며 산괴를 해보니 배꼽 부위는 아직 많이 단단합니다. 잘 익은 가장자리 부분을 골라 천관이라는 이름의 자사차호에 우려봅니다.
탄닌감이 비교적 적어서 부드럽고 매끈한 구감으로 생차가 힘드셨던 분들도 드셔볼 만해요. 싱그러운 향이 온몸 가득 퍼지는 느낌에 전율이 일어나 온몸의 세포들이 깨어나고 있어요. 처음 마셨을 때는 공작병 이름같이 향이 화려하고 진하다고 느꼈었는데 겨울 지나고 나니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꽃향이 차맛 저 아래에 숨어 있네요. 아마 여름이 지나 가을이 오면 한층 더 깊이 있는 차향을 맡게 되겠지요. 계절 따라 다른 맛을 내는 게 보이차의 매력인데 그 매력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향은 조금 잠을 자고 있지만 이열치열하고 나면 시원해진다는 말은 확실히 알겠습니다. 이제 곧 무더위가 찾아오고 장마가 시작되면 시원한 실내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고 자칫하면 냉방병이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 가끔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몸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해 보세요. 지금까지 멀리 떠나지 않고서도 삶을 즐기는 법을 아는 티 포레스트였습니다.